저번 이야기 며칠 전에 올린 이 영상에서 실력을 증명한다고 경쟁을 돌리는데 패배, 패배. 메르시한테도 털리고 멘탈이 제대로 터져버려서 바로 자신감을 잃고 빠데로 튀어버리는데 며칠 후 또 올라온 이 영상에서 저번 했던 말과 달리 트위치가 망하기 전에 딜러 골드를 찍는다고 하는데 그렇게 실버 사에 실버 삼, 실버 이까지 찍고 십이월 십칠일 비장한 제목으로 방송을 키는데 안녕하세요.
저 겸손하게 살면서 빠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 남았는데 간 걸 진짜.
오늘 안에 그냥 찍어버리려고요. 이제 제가 처음에 실버 사였는데 방송 때 실삼 찍고 몰래 실버 이를 찍고 이렇게 찔끔찔끔 해가지고 언제 골드 갑니까? 오늘 그냥 해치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그마 반피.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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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저거 안아 봐줄 수 있나? 아나 딸피. 나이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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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오늘 폼 나쁘지 않은데요? 나이스 키리코 컷. 오, 나이스. 날 믿어줘서 고마워 나니. 나이스. 오, 뒤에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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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Nice. <laughs> Thank you. 르세라핌 스킨이요? 오케이, 이번에 용검 쓰고 솜브라나 트레 같은 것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리야컷! 예, 저는 쳤지. 역시 딜러는 트레. 와, 틸, 뭘 좀 아시네요. 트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그로만 끌어도 이득이죠. 와, 트레이서 어렵다, 진짜. 내가 펄스로 이거 한 건을 해줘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솔저 부착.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키리코 부착. 와, 부착 하나 기깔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트레이서 하면은 물론 혼자 암살을 해내는, 해내면 좋은 영웅이긴 하지만 이렇게 부착도 중요하다는 점. 수고하셨습니다. 첫 스타트가 아주 좋아요. <laughs> 겐지 펀치. 알겠다. 오, 뭐야. 씨, 씨 일이 잡혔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신 있나봐요.
몇 정도면 자신 있는 거죠?
제 기준으로는 사, 이에서 삼?
이에서 사? 제 거 한번 봐볼래.
<gasps> 저게 어떻게 가능한 숫자지?
몇인 브리핑.
하나 딸피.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어, 씨. 어, 와, 죄송합니다. 막히면 제가 이 층 견제해줄게요. 오케이. 메르시 컷. 나이스. 자리 혼자, 자리 혼자. 별로 없어요. 방벽 깨 그냥. 나이스. 이거 밀 수 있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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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이거 들어갈 수 있나? 어. 아이씨, 시간 지났어. 죄송합니다. 저 좀 늦어요. 오케이. 자탄 빠졌고. 나이스. 오케이, 한조 확인. 나이스, 한조 컷. 얘들 안 밀었다. 나이스. <laughs> 자탄 기깔났다, 이거. 나이스. 위버, 위버, 위버. 나이스. 아스. 나이스. 와우. 나이스 파티 떴다. 도박하는 우성님 안녕하세요. 네, 옵치 재밌습니다. 우성님은 옵치 안 하시나요, 지금? 아, 딜러 실버예요? 아, 같은 동지, 동지시군요. 요즘에 딜러 할만합니다. 한번 용기 내고 돌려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제가 항상 빠데만 하다가 경쟁을 돌린 건데 새로운 재미에 눈을 떴습니다. 제가 경쟁을 함으로써. 오, 야, 이거 특정 안 됐다. 나이스. <laughs> 혹시 여유로운데 영웅 보고 싶은 거 하나 없으신가요? 저 다 되거든요. <laughs> 내가 위도를 잘했었나? 아이 뭐 차근차근 이왕 이렇게 된 거 경험을 쌓아가면 되니까. 빠데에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딜러 골드가 되기 위해서는 다재다능해야 됩니다. 그런 걸로. 그리고 오케이. 파라 딸피 만들었죠. 오케이, 파라컷. 물론 몸샷이지만 그래도 킬한 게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나이스. 와우! <laughs> 나이스. 그래도 헤드 하나 뚫었다. 이게 위도우지. 뚝배기 하나만 더 뚫자. 하나로는 좀 감질맛 나죠. 제일 만만한 하나. 제일 만만한 메르시. 제일 만만한 솔저. 그래도 아직까지 목적 사인 거 보면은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뭐야, 준지아님 안녕하세요. 우와! 위도우 같은 애쉬는 또 어떻습니까? 어, 우성, 아이, 잠깐만. 나 위도우 할게. 오케이. 샷! 훅샷! 오케이, 나이스!
하하! 멋은 없지만 그래도 이 킬. 이게! 아이 깜짝이야. 레킹볼 궁인 줄 알았네. 승리! 골드 가자! 버킷리스트 첫 번째 골드 찍기. 과연 과연 짠! <laughs> 아니 너무 질끔질끔 불러주잖아. 지 안 막아줘.